안녕하세요. 오늘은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. 그 중에서도 행복은 거창하지 않아도 된다는 이 문장이 우리 삶을 얼마나 따뜻하게 바꿔줄 수 있는지 함께 나눠보고 싶어요. 우리는 어릴 적부터 행복은 특별한 무언가로부터 온다고 배워왔습니다. 좋은 학교, 좋은 직장, 큰 집, 안정된 결혼 생활, 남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뭔가를 가졌을 때 비로소 행복해진다고 믿었죠. 그래서 열심히 달렸습니다. 조금이라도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을 참고 견디고 밀어붙이며 지금의 내가 되었죠. 그런데 어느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렇게까지 애써왔는데 왜 나는 여전히 공허하고 왜 이렇게 자주 눈물이 나는 걸까? 남들은 괜찮아 보인다는데 나는 왜 아직도 불안하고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드는 걸까? 그 이유는 어쩌면 우리가 행복의 크기와 위치를 너무 멀리 두고 있었기 때문일지도 몰라요. TV에서 보던 성공한 사람들의 상, SNS에서 반짝이는 누군가의 하루. 그것과 나를 비교하며 내 삶은 왜 이렇게 평범할까? 왜 나는 아직 행복하지 않을까? 스스로를 자꾸 깎아내렸습니다. 하지만 말이에요. 정말 행복은 그렇게 거창해야만 할까요? 행복은 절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. 오히려 작고 조용한 순간에 더 자주, 더 깊게 깃듭니다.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창문 사이로 들어오는 햇살, 따뜻한 커피 한 잔의 향기, 아무 일 없이 무사히 지나간 하루의 저녁, 친구와 나눈 짧은 문자 한 통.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바로 삶을 견디게 하고 우리 마음에 온기를 불어넣는 진짜 행복이에요. 어릴 땐 몰랐습니다. 행복은 언제나 크고 특별한 일이 되어야 한다고만 생각했어요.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됩니다. 평범함이 얼마나 고마운지, 지루한 일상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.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. 뭐 재미있는 일 없을까? 요즘은 그냥 그렇게 사는 것 같아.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. 그냥 그렇게 살아간다는 건 그만큼 내 삶에 큰 문제 없이 하루하루를 잘 버텨내고 있다는 뜻 아닐까요? 어쩌면 진짜 행복은 더 특별하고 자극적인 무언가를 향해 나아가기보다 지금 내가 가진 것에서 감사와 안정감을 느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. 우리는 이미 행복할 수 있는 많은 이유를 갖고 있어요. 다만 그것을 바라보는 시선을 조금만 바꿔보면 됩니다. 비교하지 마세요. 누군가의 행복은 그 사람의 것이고 당신의 행복은 당신만의 기준으로 충분합니다. 조금 늦어도 괜찮고, 조금 느려도 괜찮고, 조금 평범해도 괜찮아요. 오히려 그런 삶이 오래도록 마음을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행복이 되어줄 수 있어요. 오늘 하루 당신은 어떤 순간에 미소 지었나요?
혹시 그건 누군가가 해준 따뜻한 말 한마디였을 수도 있고, 바람 좋은 날 혼자 걸었던 골목길일 수도 있고, 마트에서 세일 중인 좋아하는 간식을 발견한 순간일 수도 있죠. 그 어떤 것도 사소하지 않습니다. 그 모든 게 모여 행복한 하루를 만든다는 걸 이제는 믿어도 좋아요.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온 당신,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당신은 이미 행복을 누릴 자격이 충분한 사람입니다. 행복을 멀리서 찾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나를 감싸고 있는 평범한 것들 속에서 나 지금도 괜찮아라고 살며시 말해보세요. 행복은 거창하지 않아도 된다. 그저 내가 나답게 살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.